프리펙트 콘크리트란 굵은 골재를 거푸집에 미리 채워놓고 공극 속에 시멘트 몰타를 주입하여 만든 concrete로 수중 concrete 시공, 기초 파일 적용 시 시공이 간편한 공법이야. 프리펙트 콘크리트는 주입관 간격을 작게 하여 concrete 품질 향상을 목적으로 하는 일반 프리펙트 콘크리트와 한 구획의 시공 면적이 오십에서 이백 해배 이상일 때 시공 능률을 고려하여 주입관 간격을 크게 하고 부배한 몰타를 주입하는 대규모 프리펙트 concrete, 재령 구십일 일에서 압축 강도 사십 메가파스칼 이상의 성능이 필요한 concrete 타설 시 주입 몰탈에 고성능 감수제를 사용하여 타설하는 고강도 프리펙트 콘크리트가 있어. 프리펙트 콘크리트를 일반 콘크리트와 비교했을 시 장점은 균질한 품질로 원자로 차폐용 콘크리트에 유리하고 수중 시공에도 유리하며 부착 강도와 방수성, 동결 융해 저항성이 크고 건조 수축이 일반 콘크리트의 이분의 일밖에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거푸집 내 골재 충진 후에 grouting은 연속으로 실시하므로 시공 이음이 없는 대형 구조물도 시공 가능하다는 점을 꼽을 수 있겠고, 단점으로는 주입 몰탈의 누수 우려가 있고 몰탈 주입으로 콘크리트가 형성되므로 시공이 부적절한 경우에 재료 분리 등 결함 발생이 쉽다는 것을 들 수 있겠어. 프리펙트 콘크리트의 시공관리 방안에 대해 정리하자면 재료적인 측면에서 결합제는 일종 시멘트에다 유동성을 위해 플라이 애쉬를 통상 섞어 쓰고 잔골재 조립률은 일 점 사에서 이 점 이, 굵은 골재 최소 치수는 십오 밀리미터 이상이며 최대 치수는 최소 치수의 이에서 네 배 정도 보면 돼. 혼화제의 경우 감수제, 발포제, 보수제, 지연제 등을 사전에 적당히 혼합한 premixed 타입을 주로 사용해. 배합적인 측면에서는 주입 몰탈은 유화시간, 즉 바닥에 흘러들어가 종점에 도달할 때까지의 시간을 십육 초에서 이십 초 정도로 해야 되고 보통 콘크리트의 물 결합제비보다 적게 하며 일반 프리펙트 콘크리트는 재령 구십일 일에서 삼십 메가파스칼, 고강도 프리펙트 콘크리트는 재령 구십일 일 기준 사십에서 오십 메가파스칼이 되도록 하면 돼. 시공 순서는 거푸집 설치, 철근 배근, 트레미관 검사관 설치, 굵은 골재 충진, 몰탈 주입이고 시공 시 고려사항은 몰탈 수송관의 연장은 짧게, 몰탈 주입관의 선단은 몰탈에 이 미터 이상 묻히게 해서 재료 분리를 방지해야 되겠고 주입 몰탈의 상승 속도는 영 점 삼에서 이 미터 per hour 정도가 되도록 해야 되겠어. 그리고 거푸집의 측압이 크게 걸리므로 거푸집 강도를 크게 하는 것도 잊지 말자. 기타 시공 시 관리 포인트에 대해서 쭉 나열해 볼 테니 전부 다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눈에 익혀두자. 잔골재의 입도, 굵은 골재의 표면수, 각 재료의 온도, 몰탈의 온도와 유동성과 팽창률과 압축 강도, 압송 압력, 몰탈 주입량, 주입 몰탈의 유동구배, 주입관 선단의 위치가 있겠어. 프리펙트 콘크리트의 용도는 선박을 고정시키는 계류시설, 교각 케이슨에 적용되며 씨아이피 공법 등 현장 타설 concrete 말뚝 기초에도 쓰이고 경화 후에 수축이 적어서 매스 콘크리트를 시공할 때도 적합하며 원자로 차폐 concrete 등 중량 concrete 시공 시에도 적용돼.